이제 서른 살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면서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 뭐냐면 외모도 외모지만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운전언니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제 하나카드 촬영을 갔다 왔거든요. 거기서 성공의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왔는데, 제가 처음에 그 메일로 제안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생각한 게 뭐냐면, 화장 어떡하지? 머리 어떻게 해야 되지? 외모에 대한 생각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 외모. 이게 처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얼굴이다 보니까 보이는 걸 정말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. 제가 외모에 관해서 제일 많이 신경 썼던 나이가 스물두 살부터 스물일곱 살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. 대학생이기도 하고 또 취업 준비하려면 외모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 제일 많이 꾸미기도 했고 화장 같은 것도 막 찾아보고 시술 같은 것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는가 이런 거 막 찾아보고 성형수술, 코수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찾아보던 시기였어요. 그런데 그때도 제일 많이 신경 썼던 게 이 피부입니다. 이십 대 중반? 그때는 얼굴에 왜 이렇게 뭐 나는 것도 많고 피지도 나고 막 거칠거칠하고 뭐 아무리 화장품을 바르고 좋은 거 비싼 거 발라도 뭔가 푸석하고 뭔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십 대 중반에는 피부과를 다녔어요. 왜 다녔냐면 제가 피부에 보면 예, 어릴 때부터 그 기미가 조금 눈에 띄게 있었거든요. 남들이 그냥 뭐 그냥 대충 보면 모르는데 나 자신은 거울 보면 이게 너무 크게 보이는 거야. 너무 거뭇거뭇하고 막 싫어가지고 또 남자친구도 그걸 지적을 했고, 그래서 이걸만 고치면 난 너무 예뻐질 것 같다 해서 피부과를 찾아갔죠. 근데 거기서 정말 제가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왜냐면 레이저 시술 이런 것들을 막 했는데 뭐 몇 번에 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측정이 돼요. 뭔가 어느 날 내가 시술을 받고 왔는데 여기 한쪽 그 볼에 요만큼 약간 누런 화상 자국이 있는 거예요. 처음에는 빨갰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누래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상하다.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하다. 가서 피부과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고 그 집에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걸 느낀 게 붉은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아, 아예 색소 침착이 되어버린 느낌? 화상이 조금 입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어디다 하소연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왜냐면 피부과에서도 계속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얘기하니까 미칠 지경인 거야. 나는 지금 화장하는데 지금 이게 다 보이는데 제가 한 이 년은 그 이 자국이 없어져서 정말 고생을 했어요. 이 내 피부가 고민이라서 병원을 갔는데 오히려 병원 갔다가 더 큰 걸 얻어와서 제가 한동안 굉장히 거울 볼 때마다 우울했던 기억이 있어요. 여러분, 그래서 피부과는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 책임을 절대 져주지 않는 것 같아요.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. 그래서 이 부작용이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저는 피부과는 진짜 추천 못 하겠어요. 그 이후로 피부과를 갈 생각도 안 했습니다. 아, 피부과를 안 가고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해서 화장품, 뭐 기미 없애는 화장품 이런 것들 있죠. 그런 것도 막 발라서 사, 사서 바르기도 했고, 그리고 또 피부과에서 쓰는 마스크팩 이렇게 반죽해서 이렇게 덮는 거 있죠. 그런 것도 사서 쓰고 오만 걸 다 해봤습니다. 근데 일시적으로 좋아할지 뿐이지 이게 계속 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를 좀 했어요. 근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요즘 피부를 보는데 어, 정말 화장을 하는데 이 피지 이런 게 하나도 안 나오고 너무 깔끔한 거예요, 내 피부가. 그래서 내가 달라진 게 예전과 뭘까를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또 라이브에서 어떤 분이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인다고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드름도 안 나고 피지 이런 것도 너무 많이 안 나고 어, 피부도 깔끔하게 정리된 걸 스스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첫 번째는 음식입니다. 제가 어, 젊을 때, 어, 지금도 젊지만 한때는 굉장히 인스턴트 좋아했어요. 피자 좋아하고 콜라 좋아하고 뭐 통닭, 그리고 밀가루 음식 어, 다 좋아했습니다. 근데 지금 생각, 지금은 제가 아프고 나서 그런지 콜라 안 먹고 탄산을 거의 안 먹게 됐어요. 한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하는 그 정도고, 야채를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. 생야채도 많이 먹고 삶아 먹기도 많이 먹고, 그냥 식습관이 바뀌면서 몸에 노폐물이 많이 안 쌓이니까 이 피부도 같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물 마시는 거. 제가 하루에 이 리터씩까지는 먹지는 못해요. 일 리터 정도는 먹는데 정말 효과가 너무 좋아요. 물을 많이 마셨을 때 안 마셨을 때 이 퍽퍽한 느낌 차이가 완전 달라요. 그리고 화장품, 화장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은데 저는 비싼 화장품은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냐면 어, 그만큼 비싼 만큼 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의문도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그런 비싼 제품들은 쓰는 게 너무 아까워서 적게 바르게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어떤 방송에서 봤는데 화장품은 비싼 걸 적게 바르는 것보다 비싸지 않은 걸 많이 바르는 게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잘 잔다. 여러분, 저 정말 잘 잡니다. 보통 열 시, 열한 시에 누워서 어, 아침 일곱 시까지 잡니다. 요즘에 미라클 모닝 안 하거든요. 그러면 하루가 진짜 말짱해요, 정신이. 하루를 말짱하게 보냅니다. 잠 안 자면 피부 가는 건 금방입니다, 여러분. 이게 무슨, 이런 것들이 무슨 큰 효과가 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이런 저는 기본적인 것들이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해요. 정기적으로 꾸준히 해야지 이렇게 피부에 더 이상 고민을 안 하는 시점이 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주름, 목에 주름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어, 화장품 바르면 뭐 목에 주름이 없어지니 뭐 이런 말 많은데 저는 그런 걸 일절 안 믿어요. 일절 안 믿고 다 광고일 뿐이라고 생각하고, 저희 어머니가 내년이면 육십이 되시는데 목에 주름이 없이 팽팽해요. 그래서 그걸 물어봤더니 매일 하는 게 있대요. 여기 목 당기는 거. 이렇게 스트레칭하는 거 있죠. 이거를 매일 하십니다. 그러면 화장품 필요 없어요. 저희 어머니 화장품 비싼 거 그 나이인데도 설화수 이런 거 안 쓰세요. 운동이 최고입니다. 이십 대에는 외모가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서른 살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면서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 뭐냐면, 외모도 외모지만 분위기, 사람에게서 풍겨져 나오는 아우라, 이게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. 그 분위기에는 뭐 옷 스타일, 뭐 머리 모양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태도와 말투, 그게 정말 그 사람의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뭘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우아해 보이고 뭔가 매력 있어 보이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저는 그런 사람들이 얼굴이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태도랑 말투를 보고 사람들이 계속 판단하게 되던데, 저는 거기서 중요한 게 사람의 태인 것 같아요. 태. 근데 그 태가 예쁘려면, 아니면 그 분위기를 이렇게 만드는 건 저는 운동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거창하게 막 이 역기 들고 막 이런 막 푸시업 몇 개, 막 스쿼트 몇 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 하루 십 분 스트레칭, 삼십 분 스트레칭 가볍게 하는 운동도 저는 이 자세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티가 나요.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이랑 자세도 틀리고요. 서 있는 자세, 앉아 있는 자세, 그런 걸 보면 스스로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이더라고요, 눈에. 그리고 제 자기를 계속 가꾸는 것 자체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의미라고 생각해요. 이 아직 기미들이 있지만 저는 이 기미들을 사랑하려고 합니다. 그 미국에 있는 배우들 보면 이 주근깨 있는 것들 있죠. 그런 거 굳이 숨기지 않더라고요. 그런 걸 보면서 저는 약간 띵 맞은 느낌을 받았어요. 어릴 때. 아, 한국에서는 무조건 달걀, 달걀처럼 막 매끈한 피부 이런 거를 어, 예쁘게 생각해서 그걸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는데, 그것보다는 있는 그대로 그냥 내 모습을 사랑하자, 이런 거 하나쯤은 그냥 매력으로 생각하자. 나이 들수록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가 얼굴에 나타난다고 하잖아요. 저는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잡아가는데 더 시간을 쏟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분위기 괜찮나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여러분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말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올게요. 다음에 봐요.